줄레이카?
좀 늦었네.
아, 오는 길에 일행이 생겨서.
스튜디오 쪽 사람인가?
마지막 편지에 네가 썼던 거 있잖아. 거기 딱 맞는 사람이 바로 이 여자야. V, 이쪽은 줄레이카.
브이야, 반가워.
그래, 조슈아랑 친구 사이야?
최근 만난 지인 정도랄까?
음, 엄마는 아직 안 왔어. 음, 그동안 안에서 얘기라도 좀 할까? 들어와.
서둘러. 밖에서 기다릴게.
기다리는 건 성격에 안 맞는 모양이네.
꺼져!
자, 앉아. 뭐 줄까? 마실 거라도?
그럼 나는 좀 센 건 없어?
우리 집에선 술을 마시지 않아. 하나도 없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줄레이카는 내가 죽인 남자와 남매 사이야. 내가 감옥에 있을 때 편지를 보내주었어. 우린 그렇게 만났어. 진심 어린 용서로.
네 가족을 죽인 남자를 용서해줬다. 이 말이야?
비판하지 말라, 비판받지 않을 것이다. 정죄하지 말라, 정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라, 용서받을 것이다. 원수든 이웃이든 하느님께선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지. 우리도 그걸 따라야 하고.
진짜 어이가 없네. 넌 신이 자비롭다고 하지만 네 가족을 죽도록 내버려둔 것도 그 자비로운 신이거든?
루벤을 잃고 내가 얼마나 슬펐는지 상상도 못할 거야. 되돌리고 싶었어. 하지만 주님께서 계획을 보여주셔서 평화를 되찾았지.
주님께선 내가 후회한다는 걸 알고 계셔. 하지만 루벤이 아니었다면 난 주님의 길을 찾지 못했을 거야.
그래, 아직 모르겠지만.
그럼 너는 창조주를 믿지 않아?
그런 건 안 믿어.
줄레이카랑 내가 의견이 좀 안 맞아서 네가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싫어. 난 그런 거 동의한 적 없어.
말해봐.
조슈아는 자신을 메시아라고 생각해. 목숨을 끊을 생각이야.
그건 아니야. 내가 메시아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어.
자살이라니. 정말 주님께서 네가 자살하길 원하시겠어?
자살이 아니라니까.
아직도 뭔 소린지 모르겠어.
조슈아가 감옥에 갈 땐 고작 신문 오 페이지에 실린 게 다였다고. 그런데 구원을 찾았다는 게 알려지니까 티비 황금 시간대에 방송을 타더라.
대체 뭐가 문제야? 플랫폼에서 내 신앙과 하느님의 은총을 전하면 좋은 거잖아? 응?
그런 간단한 얘기가 아니지, 조슈아. 감옥에서 처형당하는 대신 브레인댄스 스튜디오 하이에나 놈들이 기록할 수 있게 십자가에 못 박히겠다는 소리잖아.
이거 완전 정신 나간 소리잖아.
아니, 이건 그거보다 악질이야. 신성 모독이라고.
난 줄레이카 덕분에 하느님의 자녀가 됐어. 이제 내가 보답할 차례야. 난 사랑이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이 비참한 세상에 사는 모든 길 잃은 영혼이 이해할 수 있게.
굳이 사랑을?
조건 없는 사랑이 존재한다면 하느님도 존재하는 거니까. 세상의 거룩한 존재를 다시 알려야 하잖아? 가축처럼 피드에 속박당해 사는 수백만 명의 사람이나 갱들이 판치는 거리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사랑을 알겠어? 지그지그 스트리트의 노리개들, 사무실에서 마약이나 빠는 기업인들, 거리를 배회하는 살인자들은 어떻고? 난 이들을 끌어안겠어. 다 안겠다고!
넌 살인 청부업자로 살고 있잖아, 브이. 넌 사랑을 알아? 느껴본 적은 있어?
어, 엄마 왔다.
조슈아 스티븐스, 또 보는군. 넌 또 누구지?
브이라고 해.
나가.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엘 아마르 부인, 용서를 구하고자 합니다.
네가, 네가 내 아들을 죽였어. 내가 정말 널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
고통을 안겨드려 사죄드립니다.
빨리 내 집에서 나가! 당장!
일단 가, 제발.
나가! 다 나가라고!
가는 게 좋겠어. 빨리.
엘 아마르 부인!
이 살인자!
괜찮아, 어서 가.
네가 우리 루벤을 죽였어! 내 자식, 내 아들을!
그만 차로 가자.
아...
나의 루벤.
아...
그냥 가.
그냥 얘기나 하려고 했지. 글로리아한테 다 설명하려고. 그게 어쩐지 날, 날 용서해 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
간단히 뭐라도 먹자.
어디서 먹지?
어, 파이지.
거기 커피가 진짜 좋지.
파이지 치즈케이크가 죽이지.
유당 불내증이라.
비건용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은 어때?
이 도시가 어떤지 잘 알아?
그건 왜?
그냥 궁금해서. 여기가 마음에 들었거든.
나이트 시티를 잘 알 수 있나? 언제나 변하고 늘 놀라운 곳이지. 가끔은 멋지고.
흠, 그렇지. 조슈아 데리고 가서 자리 좀 잡아. 난 불청객이랑 얘기 좀 할게.
잠깐 나랑 얘기 좀 해. 그럼 우리 차세대 비디스타는 어떤 것 같아?
완전 마탱이 간 것 같던데 정신병원 좀 데려가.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너무 늦었지.
네 말대로 미친놈이라면 너한텐 왜 중요한 거지?
왜냐면 조슈아가 가진 재능은 공급은 부족하지만 수요가 엄청 높거든. 그게 바로 진실성이라는 거지. 대가리에 온갖 개소리만 들어있지만 그 개소리들을 진심으로 믿고 있거든.
완벽한 비디 배우인 셈이네.
맞아, 일을 망칠 염려도 전혀 없지. 조슈아 덕분에 스튜디오는 돈방석에 앉을 수도 있다고.
그리고 그걸 내가 왜 알아야...
족같은 질문을 하니까 저놈이 점점 혼란스러워하잖아. 덕분에 내가 투자한 게 다 날아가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 조용히 사라져. 그럼 돈은 두 배로 지불할게.
무시해, 브이.
그건 싫은데?
지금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는 모양인데.
아주 잘 이해했어. 들어갈까?
길바닥 용병치고는 나쁘지 않은데.
결국 어떻게 끝날지 궁금해지네.
성스러운 고통과 정신 나간 이윤이 남고 끝나겠지. 근데 그게 서로 다른 거였나 같은 거였나 헷갈린다야. 그래도 궁금하긴 해. 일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하.
Mister Stud. All night, every night. Don't be soft.
난 이 도시에서 온갖 쓰레기들을 봤지.
Upgrade now.
이딴 예수 노름으로 날 속이지 못해. 그러니까 나한테 헛소리할 생각하지 마. 아주 뒤지는 수가 있어.
여기 아무도 네 얘기 안 듣거든, 바스케즈.
바스케즈는 널 죽어도 안 믿겠는데 경찰이라 그런가.
자기 방식이 있는 거겠지. 다른 사람들처럼.
이제 믿음이니 뭐니 그만 좀 할까? 오늘의 주인공, 얘기 좀 해봐.
아, <laughs> 글쎄, 누구랑 얘기한 지 몇 년은 돼서.
그럼 쉬운 걸로. 쉴 때는 뭐해?
아, <laughs> 보자. 그 성경도 읽고 브레인 댄스, 영화, 어, 배드랜드 습격 리메이크 소식 알아?
그럼 리메이크가 훨씬 죽이더라고.
수다가 끝이 없네. 그만해. 이제 집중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말라고.
열내지 마.
아, 그러고 보니 너에 대해 아는 게 없네. 넌 쉴 때 뭐 하니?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네가 알아서 뭐하게.
장난으로 물어본 거 아니야.
명상한다.
이야, 그런 면이 다 있었어? 딱 봐도 아, 못했다.
니들 문제가 뭔지 알아? 영적인 면은 오로지 개인의 문제라는 걸 이해할 생각이 없잖아. 그리고 넌 씨발 왜 왔어? 밥이라도 얻어먹게?
내가 왜 왔냐니, 난...
됐어. 뭐라고 지껄이든 듣고 싶은 생각 없어. 아, 은총이니 구원이니 지겨워 죽겠네. 존나 토 나와. 비디 프로듀서 입장에서는 종교는 그냥 자할자인 구라라고 전부 다.
하지만 레이첼,
됐어. 오늘 수다는 끝. 밥이나 먹어. 스튜디오로 가야 되니까. 그리고 넌 꺼져. 돈은 곧 보내줄게.
안녕. 널 만나서 정말 즐거웠어.
살인자라 아주 잘 써먹고 있네.
넌 어떻게 생각해?
평생 만난 인간 중에 제일 또라이 새끼긴 한데 기업이 이용해먹고 있는 건 맞지.
그 빈정대는 말투도 슬슬 익숙해지네.
우리끼리 얘기해봤자 누가 신경이나 쓰겠어? 뭐가 달라져? 기업은 저런 놈들을 이용해서 돈이나 벌어먹고 대중은 헛된 꿈이나 꾸겠지.
반란군 조니는 어디 가셨나? 실종됐나 봐?
난 찾았는데 저 새끼 안에 있어. 진짜 반란군이니까.
또 뭔 소리야? 저 새끼가 또라이라고 메시아라고.
저 새끼나 세상이나 다 맛이 같지. 내 막간 대가리가 안에 들었으니 너도 맛이 갔지. 아무래도 세상을 구할 땐 준비물이 필요한가 보다. 마탱이 가게.
넌 어때? 신을 믿어?
님이 지랄을 한다.
왜? 난 진지하거든.
왜? 뭐가? 그래, 너 죽었다 살아났지. 그래서 뭐 구성체도 구원이란 걸 받을 수 있다는 소리를 하고 싶냐?
내가 죽었다 살아난 건 사실이잖아. 너도 알면서.
그래서 그게 뭐? 기적이야? 네가 뭐 메시아야? 불사조나 뭐 공장 초기화된 초창기 아차라도 되냐?
씨발, 나야 모르지. 너도 모르잖아.
널 되살린 게 뭔지 똑바로 보라고. 기업의 기술 쪼가리 아니야. 그럼 누가 메시아인지 딱 답이 나오겠네. 아라사카 사부로지.
그래, 네가 만나면 당장 죽여버린다던 그 인간.
이래서 너랑 내가 다르다는 거야. 넌 신 앞에 무릎 꿇을 생각이지만 나는 그 새끼를 꿀릴 거야. 대가리에 총알 박아서.
디지털 정신이 되는 게 뭔지 모른다는 소리야? 그게 어떤 꼴이 나는지도? 진짜? 그럼 넌 이미 죽은 거야? 아님 네 마지막 디지털 유령 조각이 박살나야 뒤지는 거야?
그럼 난 디지털 천국이라도 가면 되겠냐?
뭐 비슷해. 디지털 지옥에 떨어지는 거겠지. 어쨌든 사후 세계가 있으면 실버핸드는 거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살아있는 기록이랑 떠들고 있는 거지.
저런, 그 생각은 존나 못했네. 어쩌나. 난 그냥 나야, 나라고. 지옥이니 천국이니 그딴 거 다 몰라. 그냥 복제된 디지털 정신이지.
씨발, 일진 족같네 진짜. 뭔가 꿈 같다. 그래도 깨야지. 가자. 할 일이 태산이야.
Tianxia, kumquat for the soul.